저희 학교에도 확실히 이제 저희 학교는 캠퍼스가 이공계만 따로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공계 애들이 확실히 좀 그게 좀 강한 것 같아요. 과학적으로 논리적으로 타당한 그런 생각?
음.
그게 안 되면은 좀 믿기 힘들겠다는 분위기? 그래서 이제 과학하는 이런 이공계 전공생들이 듣는 수업에 철학 관련 수업이 있었거든요.
네.
철학 교수님들이 철학 수업을 하면은 아, 철학 교수님들이 좀 난해한 수업을 많이 해요. 근데 이게 과학적으로 조금만 안 맞으면은 그냥 귀가 닫혀요. 어? 저거 양자역학적으로 저렇게 안 되는데?
어, 헛소리 하는 거네.
그러니까 막 공상과학 같은 거 영화 이렇게 딱 하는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그거가 가끔 영화로 나오긴 하거든요. 옛날 영화 보면 좀 그게 심하고, 그럼 애들은 이미 이 영화가 내용이 어떻든 간에 흥미가 제로가 돼버려요. 왜냐면 이건 안, 안 맞는 거거든요. 이게 안 들어와요, 이제.
영화인데도.
영화인데도 그게 굉장히 심해요. 그러니까 약간 내가 왜 저 유사과학 영화를 계속 오십 분 동안 보고 있어야 되지?
예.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네.
되게 강하다.
맞아, 프라이드.
근데 이게 프라이드가 강하다기보다는 어떤 느낌이냐면 기독교인이 지금 갑자기 재밌는 불교 영상 틀어준다.
신동아 너무 재밌게 보는 것 같아요.
아, 그런 느낌이 아닌데. 어쨌든
어, 나 옛날에 신돈 재밌게 봤는데. 엠비씨 신돈.
아, 이상한 거 왜 이렇게 많이 보셨어요?
거기서 오만석이 떴죠. 거기서 오만석이 떴습니다. 손창민.
그래서 수업, 수업이 좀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좀 정말 그 과학을 공부한다거나 이런, 이런 사람들한테, 그리고 요즘 애들한테는 좀 객관적인 거, 그 사람들이 납득할 만한 거, 이게 더 중요하지 않나. 전 그런 입장에서 근데 그냥 솔직히 말해서 빅뱅을 가르칠 때 아마 뭐 천문학 가르치신 분은 다 인류원리 말할 거예요. 우주상수 여섯 가지에 대해서 뭐 구나인이라, 구나인제로라 그래서 뭐 영 점 영영영영영일만 달라져도 인간이 만들어질 수 없어요.
우주가 막 존재하지 않는.
그쵸. 우주가 존재할 수 없는데 이 수많은 우주, 지금 뭐 창조가 입장에서는 그냥 우리 딱 보이는 이런 우리 은하계 그 정도만 보이면 우리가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실제로 이 수많은 수백만 개의 별들, 행성들, 은하계들이 존재해야만 인간이 존재하는 게 현대 과학이거든요. 존재해야지만 존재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많은 변, 별들이 우리들을 당신을 위해서 존재한다라고 명확하게 제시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창조하신 게 이런 거랑 같지 않나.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를 기다리기 위해 몇백 년, 몇백억 년 동안 우리를 기다리셨다. 마치 모세 때 사람들이 계속 하나님을 찾았는데 하나님께서 대답이 없으셨어요. 몇 사백 년이죠. 그리고 모세가 태어났는데 모세가 모세도 이집트 항사 사십 년, 광야 사십 년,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어낼 때까지 하나님께서 고통스러우실 건데 오래 참았어요. 왜 오래 참았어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 때를 기억하려고. 마치 예수님 갑자기 소리가 안 나는데 예수님께서 오신 것처럼.
손 지금 다 손 쳐다보고 있어.
네, 죄송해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네, 알겠어요.
아, 아, 진짜 충만하다.
어쨌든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창조하신 것처럼 오히려 더 타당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빠져들고 있는 거. 빠져들고 있어.
저는.
근데 그게 <laughs> 아, 얘기 말씀하세요,
네, 완전 아, 네.
네.
말씀하세요.
근데 똑같은 이야기인데 그 프랑스의 자크 모노라는 생화학자는 책을 아마도 책 이름이
네. 네.
자크몬.
우연과 필연이라는 책이었나
어, 좋아.
네.
책이었는데
어?
아세요?
제가 그 사람 그 책에서 말하는 내용을 한마디로 하면은
뭐,
네.
우주는 인간에 전혀 관심이 없다. <laughs> 있든지 없든지 전혀 관심이 없다, 우리 우주는.
네.
그러니까 사실 그러니까 똑같은 걸 보고 다른 생각을 한다는 게 참 세계관의 차이가 어, 중요하고 해석학의 차이가 정말 중요하다고 느끼는데,
음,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그 사람은 말 예를 들면은 우리 우주는 한 몇백억 년 후에는 열역학적으로 완전히 죽어버릴 것이고 아무런 사건도 일어나지 않을 거고 뭐 그것 떠나서 이제 뭐 오십억 년 후에 태양이 지구 다 삼- 삼킬 텐데 뭐 <laughs> 우리 우주가 뭐가 인간한테 지금 필수적이냐 이렇게도 하고, 사실 우주 상수에 대해서도 그 복잡하다 혹은 되게 세시, 그런 세밀한 조정이 필요하다, 세밀하지 않다, 세밀하다라는 것 자체가 인간의 관념에서 비롯된 거 아니냐.
제가
그걸 왜 우주의 대상을 가지고 네가 의미론을 부여하냐.
말씀이죠.
난 의미론 부여 하나도 안 하겠다. 그냥 그대로 그냥 관찰하겠다. 어, 이런 세계관을 가진 사람도 분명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그쵸.
그게 그러니까 제가 하려던 얘기도 이거야, 이거 관련된 거였는데 사실 그래서 이걸 결국에는 그러니까 이십일 세기를 이십일 세기를 살고 이미 현대 학문들의 세례를 받은 우리 입장으로서는 그걸 갖고 방금 이제 이제 찬희 씨가 말씀하신 그 내용을 갖고 이것이 합리적인 이것이 합리적인 증거다라고 말할 수는 없죠. 그 사람들한테.
그쵸.
근데 다만 결국에는 그러니까 저, 저는 이제 조금 이제 인문학적인 공부를 하는 입장으로서는 결국에는 누가 더 누가 더 의미 있는 이야, 이야기를 할 수 있느냐에 달려버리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요즘에는. 왜냐면은 아무리 저렇게 말을 해도 저렇게 말을 해도 인간은 결국에는 자기 삶에서 일어나가지고 아 내가 오늘 좀 뭔가 계획 짜가지고 일을 하고 잤어. 그러면은 의미를 의미와 만족감을 느끼고 자요. 그런 존재예요. 그냥 그냥 아 오늘 하루도 그냥 어 그냥 시간이 이십사 시간이 그냥 흘러간 그런 그런 날이구나 라고 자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자기 삶, 삶을 살면서 결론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자기 삶에 대해서 어떤 식, 어떤 식의 의미든 어떤 식의 해석이 들어갈 수밖에 없고, 사실은 아까 얘기했던 그것도 자기는 객관적으로 관찰하고 실증적으로만 보-, 보겠다고 했지만 그거 자체도 결국에는 어떤 그 자기가 보는 관점의 토대 위에서 그런, 그런 식으로 발언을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떤, 어떤 것이 어떤 식으로 그런 걸 보는 게 더 호소력이 있냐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게 제 생각에는 요즘에 맞아 보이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결국에는. 그래서 뭐 물론 방금 말씀하신 거는 과학자들, 과학 쪽 하는 사람들은 물론 아직 그 타당성과 합리성의 세계 속에 많이 있지만 조금 더 일반적으로 조금 말하자면 흔한 표현을 쓰면 포스트모던해진 이십일 세기를 살아간 우리로서는 말하자면 그런 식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가 우리가 보고 있는 우리가 세계를 보는 방식과 우리가 그 보는 방식에 의해서 살아내는 세- 살아내는 삶의 방식이 매력적이다, 풍성하다라는 거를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생각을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고등학교 때까지는 이게 증명이 가능하다 생각했거든요, 모든 게.
음.
그래서 저는 그때 다메섹에 굉장히 훅 갔던 게 이제 그 신존재 증명 나왔을 때랑 굉장히 진짜
호도되었을 때.
칼라
칼람 나오고 아, 다 될 것 같아.
이것만 있으면 다 증명이 가능하다.
다 될 것 같은 거야. 그거 보고 부활도 보고 와 그래 그래 알렉산드로스?
어, 진짜 철학이 빡빡빡 나와요.
야 성경이 없으면 알렉산드로스도 없는 거지. 이거 이랬죠. 그래가지고 아 이거 끝났다.
맞아. 저, 저 처음에 다 칼럼 그 느낌이.
이거는 이거는 팩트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맞아 맞아. 처음에 칼럼 보기 진짜 오래가지.
근데 굉장히 의미 있는 게 사실 하이데거가 전통 형이상학을 비판을 하면서 얘기를 했던 게 지금까지의 철학은 뭐 학문은 존재와 존재자를 서로 헷갈리고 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 근데 그거는 결정적으로 근데 헷갈리면 안 되죠. <laughs> 헷갈리면 안 되는데 그 전통 형이상학은 오히려 존재자를 존재인 것처럼 생각했고 그게 문제였고.
근데 그거를 <laughs> 그게 생각보다 그렇게만 말해서 이해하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음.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사실 그러니까 층위가 다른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존재 의미를 부여하는 방식의 어떤 의미론적인 음, 학문도 필요한데 그걸 가지고 모든 걸 다 일차적으로 환원하려고 하는 것 그것도 이제 문제예요.
음, 맞아. 그것도 문제긴 하죠.
어, 그래서 사실 가능한 것 중에 가장 좋은 거는 그냥 따로따로 보자.
음.
<laughs> 따로따로.
존재와 의미, 존
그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뭐 민지부조화처럼 보일 수는 있겠지만.
음.
근데 사실 아니,
근데 유실론적 진화론에서 세계를 설명하는 방식이 있고 무신론으로 생각, 세상을 설명하는 방식이 있잖아요. 근데 어떤 세계관이 더 매력이 있고 더 호소력이 있는지 어떤 기준으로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기준.
그냥 각자의 감성?
기준.
각자의 삶을 상관에 따라서 다를 것 같은데.
각자의 감성? 가치도 어. 각자의 감성.
근데 저는 약간 생각이 다른 게 그 뭐 의미 그것도 좀 이제 실존주의 생각 그 수업 들으면서 그냥 아 이렇게도 설명이 가능하구나 했는데 제가 요즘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견해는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그 아 그 뭐였죠? 우연과 필연 쓴 사람 누구였죠?
자크 모노.
자,
자크 토모 아니죠, 모노.
자크 모노인가요? 그, 그 사람 얘기도 한번 들어봤고 그랬는데 저는 이쪽보다 더 인문주의자지만 뭔가 좀 더 그러니까 더 합리적인 설명이 이- 있다고는 생각을 해요.
자크 모노. 무조건 나온다.
그러니까 더 그러니까 이건 제 신념일 뿐인데 지금까지 그냥 감이죠.
음,
영빨. 예, 예, 뇌피셜이긴 하지만 그래도 자크 모노 같은 사람들이 간과하고 있는 문제들이 분명히 있어요.
네.
왜냐면 수학으로 어떻게 이 세계를 설명할 수가 있는가. 과학의 지금 모든 언어가 지금 다 수학으로 표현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거 사실 철학적으로 엄청 불합리한 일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젠, 그, 뭐 칸, 칸트 이론만 여기 잠깐 끌고 와도 물자체를 설- 물자체 뭐 그 개념만 끌고 와도 저것이 실제 저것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음.
왜냐면 저것은 저것일 뿐이고, 예컨대 여기 있는 핸드폰이 있어요. 근데 핸드폰이 있는데 우리가 이거를 인식하는 것으로부터, 그러니까, 그러니까 과학적으로 설명하면 여기서 받아들여지는 빛만 우리가 인식할 수, 정보를 처리할 수가 있는 거지, 이 핸드폰 자체가 갖고 있는 구성 자체는 우리가 이, 이해할 수 없거든요.
핸드폰이요.
근데 칸트는 더 멀리 가는 거죠. 애초에 닿지를 못한다고. 그럼 뭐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수학으로는 근데 우리가 다 어떤 현상들을 막 다 예측할 수가 있고, 이 핸드폰이 구성되는 것도 어떤 여러 가지 막 프로그램들이 다 기본적인 수학 공식들에 의해서 받쳐져서 다 예측되는 거고, 이거 뭐 여 버튼을 눌렀을 때 이렇게 막 켜지고 이런 게 다 우리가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이게 되게 불합리한 일들인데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물어보면 그 사람들은 이제 이- 그분도 이제 돌아가셨기 때문에 답을 못 하시겠지만 <laughs> 그런데 그러니까 설명을 못하는 부분들이 분명하게 있어요. 물론 다 유신론 쪽에도 있겠죠. 그러나 그러나 그 부분들이 얼마나 크리티컬한지에 대한 그런 제 주관적인 평가에 따르면 더 합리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다.
음.
인간 지성이 존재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뭐 이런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네, 저는 좀 더 의미보다도 진짜 합리적인 그런 세계의 설명이 존재할 수 있다.
좀 더 모더니즘적인.
저도 저 저도 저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모더니즘적이죠.
어느 정도. 저는 아직 그러니까 이 생각이 완전히 해체되지 않았어요. 제 생각에. 그러니까 아직 해체되지 않았어요. 저는 아직 그러니까 저는 그래도 결국에는 합리성의 토대 위에서 우리가 견주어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어느 정도 포스트 모더니즘의 생각은 어느 정도 비판적인 조명 정도만 받아들여야 된다는 생각하는 편인데 제가 제가 얘기하는 거는 이제 실질적으로 우리가 나가서 어떻게 행동할 거냐에 대한 얘기였던 거예요. 저는 저는 사실 생각 자체는 여기가 좀 비슷한데 이제 좀 최근에 공부를 하면서 느끼게 된 거는 아무래도 이거를 제가 만나는 사람들은 적어도 이게 그러니까 팩트라는 단어 자체에 대해서 오히려 얘네들은 반감을 가져요. 왜냐면은 팩트라는 미명으로 뭐냐, 그러니까 팩트라는 단어 뒤에 숨겨진 함의는 항상 나는
음.
음,
지금부터 사실을 갖고 너를 두드려 팰 거고 너의 감정 따위는 중요하지 않고 라고 생각을 라는 함의가 담겨 있다고 모두를 인식을 한단 말이에요.
네.
특히 페북 가보면은 그런 거 굉장히 흔하게 발견할 수 있죠.
음.
어디 어떤 글을 봐도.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팩트 폭행이라는 단어가 생겼겠죠.
그러게 생겨난 것도 맞죠.
음,
그러니까 팩트 폭행이라는 단어가 사실 장난으로 사용되기도 하지만 실제로 그거를 폭행으로 느끼기도 한다는 거죠.
음,
실제로 그다지 합리적이지 않아 보이는 것 같고 폭행을 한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오늘날에는 그러니까 그 당연히 당연히 이제 기독교가 저 같은 경우에는 기독교가 더 합리적인 세계관을 생각을 하고 그리고 실제로, 실제로 방금 조안이 얘기한 것처럼 자, 조안이? 아무튼 <laughs> 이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그 그거를 견주어 보고 합리적인 무엇이 합리적인 것에 대해서 좀 논별을 해볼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 조금 그 합리성의 세계의 저변에 있는 그 의미의 망들을 조금 우리가 폭넓게 폭넓은 마음으로 조금 함께 다뤄줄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누군가한테 이 세계, 이 세계관이 내가 사는 세계관이 나는 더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네 세계관 이래서 이래서 일반적이지 않고 문제가 있고 구멍이 있어. 넌 그걸 믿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제, 제 생각에는. 제 생각에. 저는 원래는 그렇게 하면 될 줄 알았어요. 저는 원래.
아, 칼로 우주론 좀 논쟁의 피- 폐해서
저는 아, 살짝 어떻게 보면 그랬죠. 저는 라, 레비지 케라이스 보고 나서도 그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아, 그래. 다른 세계관들은 다 어딘가에 어딘가에 구멍이 있어. 어딘가에 구멍이 있어. 기독교는 없어. 아!
아!
뽕.
이걸로 다, 이걸로 다 조져버려야겠다.
그렇죠. 그 생각이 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거죠.
성령뽕.
물론 그렇게 해서 설명해낼 수 있어요. 그렇지만 결국에는 그 사람들한테 우리가 가장 궁극적으로 제공해야 되는 거는 이렇게 살았을 때 너네들이 어, 이 세상에 깨어져 있고 이 깨어진 세상에서 근데 우리가 우리가 심판을 받아야 될 존재인데 그 심판을 누군가 대신 받아서 우리의 신분이 자녀라는 신분으로 바뀌었고 그걸로 인해서 우리가 상상도 못할, 못했던 삶을 살아갈 수 있고 상상도 못했던 세계를 꿈꿀 수 있다. 라는 시, 라는 놀라운 삶이 이걸 믿으면 현실이야. 이렇게 풍성한 삶이 너희 우리의 현실이야. 라는 거를 보여줄 수 있으면 그것만큼 좋은 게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결국에는 그쪽 그 얘기를 그런 식의 접근을 조금 어떻게 보면 변증이라는 타이틀을 붙이고 활동하는 많은 사람들이 좀 놓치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저는 그런 아쉬움이 좀 들더라고요. 최근 몇, 최근 일 년 동안 살면서.
어. 우리는 또 다른 십일 기가를.
곡이 뭔가요?
맞아요.
고기 뭐, 뭐 쳐드릴까요?
오, 아무거나 그냥 말하면 다
아는 곡이면 돼요.
지금은 엘리한테 잘.
뛰어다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불, 부르실 거예요?
기특해 하는데, 왜 이렇게? <laughs> 너무 기특해 하는데?
우리, 우리 학교의 자, 자랑입니다.
아우.
어, 밖에서 뭐 공연하세요?
가끔.
했어요.
아,
했잖아. 돌꿀과 똘마니들.
아,
나 봤어. 다, 잘해.
아, 그래?
기타 잘 쳐요.
락허니라서 돌꿀.
아, 허니. 아,
락허니.
아, 미쳤다. 뭔 소리가 있네.
언제 하는 거예요?
언제 들어가면 되는
저, 아, 저 멜로디 치는 형 멜로디 같이 치고 있었는데.
아,
아, 부르실 생각이 없으셔서.
그거
다, 다 알만한
파이어 만들어줘요.
다 알만한 거예요?
어, 막 그냥
그 음 잡아요. 이제 누가 할 거예요?
당신의 사랑받기 위해.
아,
근데 이거 너무
그거는 너무
오늘 혹시 그럼 실로암 아세요? 실로암.
아, 실망한 게 뭐였지?
아, 안 가셨던 거 아니에요? 집에서?
아, 야구의 축구 아시나?
아, 모를 아, 실로암 들어볼 법한데.
잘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저는 전혀 모르는데.
민망해가지고. 까비.
와, 오, 진짜.
와. 아니야.
이거 뭔지 몰라요?
의자 들고 가서
아, 제발.
아, 이거 들어갔는데.
와.
여호와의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당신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여호와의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당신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이거 못해요.
그냥 소리가 커지니까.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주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주를 높이며 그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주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주를 높이며 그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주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주를 높이며 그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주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송축할지어다. 송축할지어다.
기타로 찬양하는.
아, 진짜
힘들어요.
분위기가.
아멘.
형 근데 형 이만큼 치잖아요.
아닌데.
그건 그건 아니야.
아니, 아 나는 기타 진짜 조금밖에 못 쳐요 진짜 나는.
원래 오는 거 봤어요.
저 그 정도는
아, 나는 진짜 놀란 게 재현이가 찬양을 안다. 그러니까 약간 나는 야 얘는 그거밖에 모를 줄 알았어.
그래 그래.
불러드려요?
그레고리안 성가밖에.
아, 이걸 외우고 계시는 게 참 신기하다.
아,
교, 교가도 까먹었는데.
교가는
교가는 왜 까먹었어요?
거의 매주 부르다 보니까.
많이 부르니까.
일일구 교가 안양천이랑 관악산 나오잖아요.
네, 관악산 그거 그거 못한 맞았거든요. 발바닥 맞았거든요.
아, 진짜?
외울 때까지 맞았거든요.
이 학교에서 지금도 때려.
지금 때려요.
지금도 때려.
당신의 시간을 뚫고 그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마음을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당신의 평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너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그 몸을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평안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이 몸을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아니가.
아 이거 진짜 야유회 나오는데 교회.
성민이가 좋았어요.
아, 응, 봤지.
왔었어요? 우와.
좋아.
있네 이거.
어, 나 그 노래 좋아해.
이건 화음이 좋았는데. 화음을 짰거든요. 이 부분 여자애가 불렀어요. 맞아.
내게 일어나고 있어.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 자그마한 모든 게 커져만 가. 항상 평범했던 일상도 특별해지는 이 순간
네.
모든 것들이 너무 예뻐 보여. 그런 대신 하나님처럼 소중한 사람이 된 것 같아.
아, 기억돼요.
기억난다, 여기서?
마, 아, 마. 저희가 기억을 찾았어요. 다 가만히 있어봐요. 혼자 시켜, 혼자 시켜. 한 번 더 해야 돼요.
이 순간
빠바바바.
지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빠바바바. 너무 어두워 길이 보이지 않아.
이거야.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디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라.
여기 오실래요?
어.
뭐하고 지내세요, 방학인데?
방학이면 이제 방학답게 지내.
다음 학기 다니시죠?
그쵸, 다음 학기 다니고.
음, 지금 이 학년 끝나신 거예요?
이제 수학을 하고 싶어도 수학 하는 그 제한이 있잖아요. 이미 다 썼어요.
네. 이 년이요? 보통 이 년이던데. 아, 이 년 다 쓰셨구나.
아, 안 그래도 군대 가는데 또, 아, 혼자서 다니기도 그러는데, 이게 혼자 다녔어야 되는데, 아.
그쵸. 보는 군인이라고 하신 거예요?
아니, 아니요.
차요? 온라인? 어떤 차이지?
어, 근데
했, 했어요? 맞나? 모르겠어요.
뭐를?
아, 대표님 비행기 그 티켓 끊어서 삼월달에 오신다고 얘기했나요, 내가?
아니, 날짜 얘기 안 해줬어.
얘기했었어요.
삼월 팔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저는 들은 기억이 나요. 삼월 언제부터 언제까지?
팔일부터 이십육일까지.
꽤 오래 계시네.
팔일부터 이십육일까지고 아마 십육 일, 십육 일이 토요일인데 십육 일 또는 이십삼 일인데 십육 일이 될 가능성이 높고 십육 일에 그 이제 그 관중표 <laughs> 절정, 절정을 약간 드러내실 그,
계획이세요?
아, 진짜 감당 안 돼.
그 행사를 기획 중이야.
신이 본인 입으로 내한 일정이라고 하셨어요.
아, 진짜.
아, 본인이 내한이라고 하진
웬일이야.
미치겠다.
아, 그랬나?
않았을 거야 아마. 어.
방안으로 정정해드릴까?
아, 대통령이에요?
김정은이야, 거의.
We are done by who you are. My desire is to know you deep.